2000년대 초반 일론 머스크는 페이팔 매각으로 얻은 1억 8천만 달러를 테슬라와 스페이스X에 투자하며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두 회사 모두 초기 단계에서 심각한 재정적 어려움에 직면했고 머스크의 개인 자산도 빠르게 고갈되고 있었습니다. 이 시기 테슬라는 로드스터 개발 지연으로 인해 생존 위기에 처했고 스페이스X는 팰컨 1호 발사 실패로 투자자들의 신뢰를 잃었습니다. 머스크는 회사들의 생존을 위해 극단적인 선택을 합니다. 자신의 개인 생활비를 최소화하고 모든 자금을 회사에 재투자하기로 결심한 것이죠. 그는 회사가 망하면 나도 망하는 것이라는 생각으로 주거비와 식비를 포함한 모든 개인 지출을 하루 1달러로 줄이는 도전을 시작합니다. 이는 투자자들에게도 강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머스크는 철저한 계획을 세웁니다. 아침은 30센트짜리 땅콩 버터 샌드위치, 점심은 50센트짜리 라면, 저녁은 20센트짜리 통조림으로 식사를 해결했습니다. 커피는 주유소에서 무료로 제공되는 것을 이용했고 교통비는 절약하기 위해 사무실에서 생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같은 극단적인 절약 생활은 약 1년간 지속되었으며 그의 체중은 10kg 이상 감소하기도 했습니다. 극도의 절약 생활은 머스크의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영양 불균형으로 인해 집중력이 저하되었고 잦은 두통과 피로에 시달렸습니다. 특히 라면과 땅콩버터 위주의 식단은 단백질과 비타민이 부족해 면역력까지 떨어뜨렸습니다. 하지만 머스크는 사무실에서 라면을 먹으며 문서 작업을 계속했고 이러한 모습은 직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머스크의 극단적인 생활 방식에 대해 동료들과 가족들은 강하게 우려했습니다. 테슬라의 초기 직원인 제이비 슈트라우벨은 고통 자체는 성공을 보장하지 않는다며 건강관리를 촉구했습니다. 특히 머스크의 전처리 저스틴 윌슨은 이 생활이 불필요한 고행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머스크는 자원의 한계가 혁신을 이끈다는 신념으로 오히려 이 도전을 회사 문화로 만들려 했습니다. 머스크는 직원들에게 이 도전의 진정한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한계 상황에서 창의력을 발휘하는 법을 배우기 위함이라고 말이죠. 실제로 이 시기 테슬라는 값비싼 부품 대신 일상용품을 개조해 차량 프로토타입을 완성했고 스페이스X는 기존의 10분의 1 가격으로 로켓 부품을 조달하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머스크는 이를 Scarcity Drives Innovation, Scarcity Drives Innovation이라 명명했습니다. 머스크는 주거비를 아끼기 위해 본격적으로 사무실에서 생활하기 시작했습니다. 책상 옆에 침낭을 펴놓고 잠을 잤으며 새벽에 일어나 바로 컴퓨터 앞에 앉아 코딩을 하곤 했습니다.
샤워는 근처 체육관 회원권을 이용해 해결했고 세탁은 주말에 한 번에 모아서 했습니다. 이 생활은 약 8개월간 지속되었지만 점차 피로가 누적되며 업무 효율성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2008년 말 과로와 영양실조가 겹친 머스크는 사무실에서 쓰러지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의사의 진단은 심각한 영양결핍과 탈수 증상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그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고통은 선택이 아니라 필연적일 때만 의미 있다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이후 머스크는 식단을 정상화했지만 이 경험은 이후 테슬라 직원 복지 정책에 반영되어 무료 급식 제도가 도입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병원에서 회복 중이던 머스크는 이 실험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첫째, 지속 가능한 혁신을 위해서는 기본적인 건강이 필수적이라는 점. 둘째, 절약보다는 효율적인 자원 활용이 더 중요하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는 이후 인터뷰에서 고통은 교훈을 주지만 스스로에게 불필요한 고통을 주는 것은 잘못된 선택이라고 회고했습니다. 이 경험은 머스크의 리더십 철학에 깊이 스며들게 되었습니다. 이 극단적인 도전 직후 머스크의 회사들은 기적적인 반전을 이루었습니다. 2008년 크리스마스 이브, 스페이스X는 나사로부터 16억 달러의 계약을 따냈고 테슬라는 로드스터의 초기 생산에 성공했습니다. 머스크는 이 경험을 통해 진정한 혁신은 고통이 아닌 지혜에서 나온다는 깨달음을 얻었고 이후 더 스마트한 작업 방식과 효율적인 자원 관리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 실험은 실리콘밸리에서 전설적인 이야기로 전해지고 있습니다.